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자, 제 손에는 오스모 액션 5 최신형입니다. 프로라는 타이틀까지 가지고 나온 이건데, 자, 이 퀵 릴리즈 요거는 여기도 장착이 되지만 깜짝 놀랐습니다. 여기도 장착이 되네. 세로 모드가 돼요. 어이구, 어이구. 근데 잘 보시면 <clears throat> 장착을 했을 때 어긋나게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운데 딱 해서 딱 껴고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그 캐논 서울역점 있어요. 캐논 스토어 서울역점에서 잠시 빌려왔습니다. 자, 전원이 켜졌고, 이제 보면 여기 촬영 모드나 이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안정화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프레임을 갖다가 저는 그 4K에 60프레임으로 찍을 거예요. 이렇게 찍을 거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누르면 줌, 디지털 줌이 됩니다. 디지털 줌. 네, 크게 사용할 것 같진 않아요. 이거는 미리 확인하기 하고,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무선 마이크, 최신에 나와서 개인적으로 지금 이걸 써보고 싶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촬영 시간이에요. 촬영 시간. 촬영 시간으로 해서 이게 굉장히 오래 가는 4시간 갈 수 있다는 그게 있어서 한번 저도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. 밝기, 그 다음에 음성 제어, 전체 화면 활성화, 그 다음에 이건 또 뭐냐, 맞춤 모드, 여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거의 액션캠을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쓰기도 하지만 뭐 피사체 추적, 이건 뭐야, 슬로우 모션, 아니야, 타임랩스, 쓸 거는 이거밖에 없네요. 동영상밖에 없는데 이 형태로 해서 지금 촬영을 할 거고, 오, 전면에도 나오네요. 이렇게. 오, 신기하다. 전면에도 똑같이. 어? 골 때리네? 아니구나, 맞구나. 아, 순간 착각했습니다. 해서 오스모 액션을 빌려주셔가지고 다행히 잘 사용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지만 산악 테스트와 그 배터리 최장 시간 가는 거, 이 두 가지를 테스트할 예정이고, 주말에 있을 춘천 그란폰도에서 활용할 예정입니다. 마이크나 이런 것도 DJI 거 마이크를 사용을 해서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요게 테스트 해보고 마음에 들면 어떻게 한다? 지른다. 예, 지금 뭐 에이스 프로도 있고 하지만 다양한 필요성이 있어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스모 액션 5를 갖다가 서울역점에서, 서울 캐논 스토어 서울역점에서 잠시 빌려주셨어요. 감사하고 잘 사용하고 영상 멋있게 찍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